제가 야간 비행을 선호하는 이유는, 야간 시승을 선호하는 이유는 야간에 차를 주행을 하면은 안 들리던 소리까지 다 들리거든요, 주간에. 근데 이 차는 소리가 안 들려요. 보통 이제 밤이 되면은 안 들리던 소리까지 다 들려가지고 소리가 커지는데 차가. 얘는 <laughs> 밤이 돼도 조용하네요. 일부러 램프를 이제 거슬러 올라가면서 이렇게 가속도 하면서 이제 이 차의 숨소리를 좀 들어보려고 했거든요. 낮이나 밤이나 뭐 똑같습니다. 아주 잘 걸러져 가지고 덮어져 있고, 스마트 스트림 2.5 엔진이 제가 처음 이 엔진을 접했을 때 그렇게 아주 부드럽다는 느낌을 받지 못했거든요. 근데 이번 K8에 들어간 녀석은 그 뮤트, 그러니까 소음 억제가 아주 잘 돼 있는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엔진 사운드가 궁금하신가요? 한번 들려드릴게요. 공회전 때 이거는 뭐 거의 진동 없고요. 오, 진동이 상당히 잘 억제되어 있는데요. 보통 네, 요 2000에서 3000 rpm 사이에서 약간 그 느껴지긴 하는데, 이게 전에 타봤던 K7 2.5보다도 줄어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5000 rpm까지 올려도 물론 4기통 재봉틀 소리는 나는데, 네, 이 정도면 괜찮은데요. 밖에 소음입니다. 엔진 소음은 일단은 합격점. 엔진룸 보고 계십니다. 예, GDI라는 또 그 흉측한 <laughs> 네, 레터링이 되어 있는 커버고요. 여기 이제 스마트 스트림 테크놀로지 G2.5 2500cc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직분사 엔진. 정확히 말하자면 직간접 분사 엔진이죠. 카바를 이렇게 떼놓으면요, 간단한 카바가 이렇게 펼쳐지면, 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이 이 간접 분사 인젝터입니다. 이게 이제 이 포트, 엔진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이 포트에다가 연료를 분사해 주는 거죠. 간접 분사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GDI 플러스 MPI라고 되어 있죠. MPI 분사기고, GDI 직접 분사는 이 포트 매니폴드 밑에 숨어서 실린더 헤드로 통해서 바로 이제 엔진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두 가지를 다 쓰는 방식. 그래서 흡기가 오염되는 거를 좀 방지해주고, GDI의 그 문제점이죠. 소음 진동을 조금 더 개선했다, 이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요즘 많이 쓰이고 있죠. 그래서 엔진오일이 먹는다, 그렇게 얘기가 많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laughs> 체크를 안 해볼 수가 없네요.
네, 엔진오일 아주 충분히 잔뜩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새 차니까요. 엔진오일이 지금도 줄어들었으면 문제가 되겠죠. 자연흡기 엔진이고요. 네, 정비성은 아주 뛰어납니다. 엔진룸, 차가 크니까 엔진룸이 남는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손이 들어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고치기는 쉬울 것 같다고 샵에 계신 정비사분들도 이렇게 말씀을 이구동성으로 하시더라고요. 198마력이라고 하죠? 197마력인가요? 엔진 출력이 얼마나 좋은지 제가 운전을 해보니까 시내 주행 때는 참 사운드는 괜찮았거든요. 조용하고 출력과 이제 진짜 실력이 어떤지는 한번 보지요. 조용하네요. 지금 엔진이 돌아가고 있나요? 무려 언덕길을 올라가고 있는데도 엔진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지금 RPM은 좀 부지런히 또 기어를 8단 기어가 좀 바꾸고는 있지만은 1000에서 2000 RPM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가는데, 지금 제한속도 그 보조를 맞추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엔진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kickdown을 한 1단 정도만 해보겠습니다. 지금 5000 RPM까지 올라갔어요.
약 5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소리의 질이 좀 4기통스러울 뿐이지 웬만한 6기통보다 조용한데요. 엔진 소음은 꽤 합격점입니다. 그리고 또 마음에 드는 부분이 저는 이제 이 모델 제가 타봤잖아요. 스마트 스트림 2.5 이 K7에서 타봤을 때보다 진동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괜찮네요. 참 매끄럽습니다. 이 시내 주행할 때는 꽤 만족스럽고 매끄럽습니다. 힘은 글쎄요, 이게 지금은 괜찮은데 고속주행하면서 추월하거나 급가속을 할 때는 힘은 약간 아쉬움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시내 주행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아주 전천후로 참 괜찮은데요. 자, 전륜 서스펜션을 구경해 보시죠. 아유, 좀 낮다. 전륜에는 좀 비싸게, 통주물 lower arm이 들어가 있네요. 이제 삼각형 모양이죠. 이쪽에 두 개, 이쪽에 하나에 lower arm이 들어가 있고, 위에 이제 맥퍼슨 스트럿이 보이고, 얘는 드라이브 샤프트, 얘는 tie rod end, 조향을 담당하는 tie rod end죠. 이건 똑같습니다. 플랫폼의 이제 특징을 알 수 있는 이 전륜 이제 이걸 보고 member라 그러죠. 사이드 member가 이렇게 전에는 일자 이렇게 하나만 갔는데 이제 신형 3세대 플랫폼은 이게 앞으로, 이 플랫폼이 이제 앞으로 이어지는 우물정자 방식의 프레임을 이제 적용하고 있죠. 그래서 더 이제 앞섰다, 개선됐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요게 이제 dog bone mount라 그래가지고 트랜스미션을 이제 잡아주는 마운트가 되겠고요. 이쪽으로 가서 이 멤버에 보시면은 커다란 이제 쇠뭉치가 하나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라 그러죠? 다이나믹 댐퍼라 그러죠. 그리고 이 멤버와 차체는 커다란 부싱으로 연결이 돼 있어서 이제 부싱이 충격과 소음을 좀 흡수해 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compliance 좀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브레이스를 또 덧댄 것도 이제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라이브 샤프트를 보시면 이쪽 긴 드라이브 샤프트는 굉장히 두껍고 이쪽 트랜스미션에서 나오는 짧은 드라이브 샤프트는 얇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굵기를 달리 해가지고 길이가 다른 그 드라이브 샤프트의 밸런스를 맞추려고 한 게 특징입니다. 꽤 잘 만들었네요, 차체는. 네, 뭐 후륜은 multi-link 방식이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거의 다 주철제의 재질만 썼습니다. 그래서 이게 main lower arm인데 이게 지금 이 lower arm도 주철제를 썼고 녹쓰는 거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 카바를 댔고요. 앞에 이제 이걸 보고 assist arm이라 그러죠. 네. 그 lower arm 하나 더 있고 위에 upper arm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륜구동 방식은 이렇게 앞에서 뒤로 연결되는 trailing link라 그러죠. 네, 지금 제가 손을 대고 있는 건 trailing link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에 이제 차체랑 바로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이게 동그란 다이나믹 댐퍼가 달려서 진동, 소음 흡수를 하도록 이렇게 설계가 됐습니다. 보면은 스프링이 눈으로 보기에도 좀 얇아요. 제가 봤을 때 스프링이 얇은 이유가 뭐 승차감 때문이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이제 차를 타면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승차감 체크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방지턱이 있대요. 오, <laughs> 부드러운데? 오, 그냥 처음 딱 방지턱 넘을 때부터 벌써 <laughs> 이 처리하는 능력 센스? 아까 하체 보니까 완전히 물러 보였잖아요. 스프링도 얇고. 제가 촬영 안 하고 눌러봤는데 그냥 눌렀을 때도 아주 출렁출렁 했거든요. 이것도 네, 잔진동입니다.
어린이 보호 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야, 이거 승차감 좋은데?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간 단단한 듯 잡아주는 거는 있습니다. 여기서 유럽 옛날 미국 차처럼 이렇게 떠다니고 출렁거리진 않습니다, 분명히. 근데 부드럽게 이 작은 요철들을 이렇게 흡수하는 세팅이 되네요.
공사 구간을 지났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큰 범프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 <laughs> 뭐야 이거. 어우, 살랑살랑 잘 넘네요. 어우, 서울시 도로 상황에 최적화된 서스펜션이라고 일단 평을 내려보겠습니다. 헤드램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지금 가로등이 켜져 있는데 제가 왜 헤드램프 얘기를 지금 꺼내냐면은요, 이거 조사 폭이 장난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 편도 5차로에 지금 4차로에 서 있고, 지금 왼쪽으로 중앙분리대까지 비치고 있어요. 제가 맨 마지막 차선에 서 있는데. <laughs> 그 양쪽으로 지금 거의 차선을 5개 이상을 넘보면서 중앙분리대 벽까지 지금 치고 있을 정도로 넓게 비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가운데 차선, 제 앞 차선은 이렇게 환하게 비치진 않죠. 근데 너무나 넓게 비쳐가지고 정말 시원합니다. 아, 요즘 헤드램프 패턴이 또 이렇게 바뀌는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네요. 참 직진성, 안정성이 좋네요. 일단 제가 혼다 모도시 하면서 혼다 차의 직진성이 좋다고 제가 칭찬을 많이 했죠. 얘도 혼다 차 못지 않습니다. 아주 똑바로 가는 게 굉장히 묵직하고 느낌이 좋고요. 그리고 이 차가 서스펜션이 굉장히 물렀어요, 쿠션이. 그래서 야, 이거 많이 출렁거려 가지고 좀 불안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우려를 했는데, 왜 옛날에 어른들이 그런 말을 하시죠. 그런 말씀 하셨죠. 차가 좋은 차는 달릴수록 차가 밑으로 쫙 깔리는 거야. 그런 차가 좋은 차야. 이 차가 딱 지금 그렇습니다. 밑으로 쫙 깔리면서 안정감을 회복을 하는 거죠. 안정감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승차감이 부드러운데도 거동이 불안하지 않고, 그리고 차선을 바꿀 때도 아주 안정적으로 바디 모션을 취하면서 잘 달리고 있습니다. 요게 winding, short winding 이런 걸 하면은 또 어떻게 변할까요? 그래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네, 이 부드러운 서스펜션과 긴 차체가 타이트한 그 chicane winding 코너에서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너무 궁금했어요. <laughs> 승차감은 참 좋네 진짜.
브레이크 성능 모자라지 않고요. chicane 구간이 시작됩니다. 오, 오, 뭐지 이거? 어? 이게 뭐지? 응? 이게 뭐지? 어우, 여긴 젖었네요. 살짝 여긴 천천히 가고. 아우, 조금 던져 넣었는데도 상당히 <laughs> 안정적이고, 어휴, 이렇게 막 물이 고여있니. 야, 차 재밌다. 어우, 더 던져도 되겠는데요? 이야, 이게 뭐야. 어우, 대단하다. 예, 트랜스미션이 변속기가 <laughs> 패턴이 민간 변속기 패턴인 게 좀 아쉽습니다. 예. GB70의 그 무식한 변속 패턴은 아니라 가지고요. 이야, 좋은데? 여기 날리기도 한번 해봐야겠는데요. 여기 좀 위험하게 날아가야 되는 구간이 좀 있거든요. 요거를 그냥 밀고 여기입니다. 아우, 네. 한번 출렁하네요. <laughs> 네, 저기가 이렇게 범프가 요철이 디용디용 하면서, 예, 한번 날릅니다. 그리고 이제 옆으로 이제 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옆으로 또 하중이 실리거든요. 그래서 어떤 차들은 저기서 막 미끄러져요. <laughs> 옆으로 찍 하고. 어우, 좋네. 어우, 직진 성능도 괜찮은데요.
트랜스미션 덕인가요? 8단 변속기가 열일을 합니다. 특히 이 차가 이제 자연흡기 엔진이다 보니까 아무리 배기량이 좋아도 저속에서의 저 RPM에서의 토크는 약한 편이거든요. 그 부분을 이제 그 변속기가 잘 커버를 해주는 것 같고요. 참고로 이 변속기도 1단, 2단 거의 1단부터 2단에서는 거의 1대1로 맞물려서 돌아가는 그 요즘 변속기 트렌드를 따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RPM이 낮을 때는 좀 이렇게 멍 때리는 현상도 있을 수가 있어요.
약 300m 앞 서울 양양고속도로 방면 직진 방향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근데 그 부분을 잘 커버를 또 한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직진 방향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그래서 저 RPM에서 막 호쾌하게 튀어나가는 그런 힘은 사실 없습니다.
이어서 톨게이트
그렇지만은 충분한 그 response를 보여주는 것 같아서 힘 부족도 뭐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진 않아요. 이제 이런 부분,
약 300m 앞 설악 톨게이트입니다.
여기서 한번 이렇게 kickdown이 돼야지 이제 차가 좀 나가기 시작한다는 거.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이게 이제 4기통 그 자연흡기 엔진의 좀 한계이긴 하겠죠. 와, 이 정도면 파워 좋네. 이 차 그 트랜스미션의 기어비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지금 현재 시속 100km로 주행하고 있는데 8단에 들어가 있고요. 지금 항속 RPM이 약 1600 RPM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지나치게 낮은 거죠. 이 차 엔진이 2000 RPM 미만에서는 좀 사실 맥을 못 추거든요. 그래서 이제 무슨 단점이 있냐면은 이제 가다가 이렇게 오르막길을 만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힘이 딸려가지고 기어가 변속을 해서 기어를 내려야 해요. 힘이 딸리기 때문에. 그래서 좀 언덕이 심한 곳을 지날 때는요, 이제 지금도 벌써 7단으로 내렸죠. 예. 오르막길 올라가니까요. 또 올렸죠, 지금. 네, 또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기어를 두 단을 내렸습니다. 힘이 모자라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오르막길에서 이걸 계속 반복을 해야 하는 그런 좀 불쾌함? 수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랜스미션이 계속 열일을 해야 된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만큼, 물론 이제 속도는 계속 유지가 됩니다. 그 대신에 이제 이런 좀 불안감, 이런 거 이제 좀 서양 사람들, 특히 미국 사람들이 많이 싫어하죠. 엔진 힘과 매칭이 안 된다 그러는 거죠. 근데 현대기아차 그 트랜스미션 8단 미션의 특징을 제가 다른 리뷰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1, 2, 3, 4단 사이는 굉장히 기어가 느슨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기어비가 넓습니다. 기어가 바뀌면 그 폭이 넓어요. 근데 5, 6, 7, 8단은요 굉장히 기어비가 촘촘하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이렇게 고속에서 cruising을 하다가 힘이 모자랄 때 조금씩 조금씩 기어를 바꿔 내려주면서 RPM을 맞춰주기 위한 걸로 지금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기어비가 좁으면서 좀 더 정교하게 더 잘 맞는 기어비를 찾아갈 수가 있는 거죠. 저속에서 출발할 때는 어차피 기어비가 좀 넓어도 그때는 이제 토크 밴드나 그런 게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냥 출발하면 되거든요. 이게 이제 연비 세팅이에요, 진짜 그야말로. 저속에서 출발할 때도 RPM을 덜 쓰고 연비를 덜 그러니까 연료가 덜 들어가게 하고, 고속에서는 마찬가지고요. cruising RPM을 낮춰가지고 연료가 덜 들어가게 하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평지에서는 참 좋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르막 내리막이 있을 때는 트랜스미션이 바쁘게 일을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약 2km 앞,
뭐 엔진 얘기하면서 주행 리뷰는 그냥 마무리를 좀 지을까 합니다. 엔진이 생각보다 뭐 조용했다 그거죠. 뭐 또 계속 반복하는 드립인데, 요 2.5 엔진이 이제 4기통이잖아요. 그러니까 기통당 그 사이즈가 커요. 이제 기통당 사이즈가 큰 엔진들은 보통 더 거칠어지기 마련이지요.
약 100km 앞, 시속 80km 고장난 단속 단속 지점입니다.
그래서 그 거칠어지면서 그 4기통 엔진의 특징이자 단점인 그 secondary vibration이라 그러죠. 2차 진동. 이게 booming음이 우웅 하고 올라오는 booming음이 있습니다. 이게 RPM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커지죠. booming음과 함께 진동이 느껴지는 거. 아주 아주 불쾌한 진동이거든요. 제가 아주 싫어하는 건데, 이 차에는 밸런스 샤프트, 이 엔진에는 밸런스 샤프트가 달려 있습니다. 두 개의 무거운 축이 엔진 회전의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그 진동을 흡수하는 거죠. 상쇄시키는 거죠. 그게 아주 잘 세팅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RPM이 꽤 올라가도
약 700m 앞, 청준 IC에서 신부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네, booming음 따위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 booming음 제거 능력, 그 진동 제거 능력이 새로 배치가 된 후륜구동 터보 엔진, 이제 2.5 터보 엔진, 같은 엔진 베이스죠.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300m 앞, 신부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제네시스에 들어간, 제네시스나 그 스팅어에 들어간 그 2.5 터보 엔진보다도 더 나은 것 같아요. 정차시 진동도 그렇고. 그래서 이 엔진이 상당히 NVH 쪽으로는 그 좀 세팅을 잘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야,
서로 엉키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 길가에 그 나뭇가지들이 좀 떨어져 있습니다. 밟지 않도록 약간 중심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맞은편에서 오는 차가 없으니까.
안개 끼는 날 듣는 노래로 가장 좋은 곡이 이거 아닐까요? misty입니다. 제가 요즘 가장 좋아하는 카오디오 <laughs> 메리디안 사운드를 들으면서 final thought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차 정말 좋네요. 부드러운 승차감, 나긋나긋한 느낌의 부드러운 승차감을 가졌으면서 조용하고 꽤 매끈한 엔진과 트랜스미션 조합. 그러면서 아까 같은 미친 <laughs> winding 주행까지 가능했습니다. 타이어 그립도 정말 좋네요. 어우, 차 이렇게 좋은데? <laughs> 안 팔리면 이상한 거죠? 좋은 차입니다. 옵션 값 때문에 차값이, 옵션 값이 거의 700만 원이나 되다 보니까 이 차가 거의 4,500만 원을 해요. 4,500만 원이 넘습니다. 2.5 모델인데요. 풀옵션. 근데 그 값어치를 다 하는 것 같아요. 뭐 연비도 잘 나오고 승차감 좋아, 조용해, 잘 달려, 사운드 시스템 좋아. 뭐 차에서 뭘 바라겠습니까? 제 리뷰 이상 마치겠습니다. 너무 장점만 말씀드려가지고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는 걸 하나 말씀을 안 드린 게 있어요. 지금 라디오가 들어가 있는데 제가 라디오 볼륨을 높이고 싶습니다.
아, 3834님이 보라 속에 차디 보는 기분이겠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갑니다. 근데 갑자기 제가 뭘 터치를 하니까는 라디오 볼륨을 컨트롤하지 못하고 이렇게 온도를 올려버리게 됩니다.
하셨습니다. 아, 거북이. <laughs> 조명 밑에 앉아있는. 그러네요, 진짜. 비슷해요. 비슷해요.
예, 이 볼륨 노브 스위치 주변에 이 공조장치 스위치가 있어요.
예. 거의 움직임은 없는데 가끔 목수 내가 다시 들어가고 약간 그런.
근데 이거를 가다 보면은 이걸 터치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를 터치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게 <laughs> 공조 모드로 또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한번 화장실 왔다 갔다 하거든요. 약간 그 정도의 움직임으로 약간 이제 헤엄쳐. 그렇죠. 노래도 잠깐
그래서 좀 아주 곤란한 상황을 겪을 수가 있는 게 하나의 단점입니다.
많이.